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소개합니다. 여기는 경기 광주시 삼동역과 물빛공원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로 출퇴근하시기, 분당으로 출퇴근하시기, 또한 삼복도 라인에 있어서요. 너무 좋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가깝게 있고요. 이 세대는 사 층 고야층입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분양가도 너무 착합니다. 일억, 이억 육천구백입니다. 네, 이억 육천구백에 예, 서울 인접한, 분당 인접한 곳에 바로 옆 동네에 예, 들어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여기는 또 칠 평수가 삼십일 평 나오는데요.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사 층이라서 당연히 엘리베이터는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락은 코맥스거로 되어 있고요. 네, 바닥은 네, 풀스타일로 되어 있고 좌측에 신발장 세 칸짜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우측에도 신발장이 세 칸짜리가 있는데요. 여기 가운데 보시면 전신 거울이 있어서 자신의 멋진 모습을 보고 나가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중문이 삼 중 슬라이더 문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일괄 소등입니다. 여기서 끄면 전체 등이 다 꺼집니다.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실 평수가 삼십일 평이라서 그런지 네, 굉장히 넉넉하게 작은 방인데도 웬만한 안방 크기만큼 예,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현관 모습을 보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창문 너머로서 이렇게 숲세권, 예, 숲을 약간 산을 끼고 있어서요. 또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바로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이 되어 있어서 삼 분 거리에 예, 타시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서울로, 분당으로. 네, 여기는 이제 주방 모습입니다. 네, 주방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요 앞에 등 두 개가 식탁등이고, 요 아래쪽에다가 육 인용 식탁, 식탁을 놓고 사용해도 좋습니다. 또한 요 오른쪽으로다가는 예, 여기가 냉장고 자리 두 대 들어갑니다. 넉넉한 공간이고요. 예. 화구는 인덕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 구짜리로 되어 있고, 예, 옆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후드는 예, 그, 그 메이드 in 이탈리아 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웬만한 필터 있는 것은 그 흡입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얘는 시원하게 음식 냄새를 쭉쭉쭉 빨아듭니다.
또한 여기 싱크대도 보시면 아래쪽이 밥솥 놓는 곳이고 위쪽이 전자레인지용입니다. 또 싱크볼, 예, 여기 다 한샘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싱크대 주방은 한샘에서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수납 공간은 넉넉합니다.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긴 다용도실이 어마어마합니다. 보시면 보조 이렇게 싱크대도 되어 있지만 저 안쪽으로 네, 그, 그, 아, 죄송합니다. 이제 코로나 아닙니다. 아, 걱정하지 마세요. 네, 위에도 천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동 빨래 건조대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보조 싱크대가 되어 있고요. 공간도 이 앞에다가 예, 냉장고하고 그 김, 김치 냉장고도 돼도 되고 또한 세탁기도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도도 별도로 나와 있고요. 공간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예, 여기서 김장을 하셔도 예, 충분합니다. 또 보시면 이렇게 예, 뷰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서 나오면 당연히 주방이겠죠. 주방 모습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사 층으로서 고야층입니다. 보시면 예, 전, 요 좌측에 이제 편백나무고요. 또 천장도 다 이렇게 편백으로 되어 있어서 비 오거나 예, 눈 오거나 또한 그럴 때 은은한 향기를 내고 얘가 물기라던가 습한 것을 다 빨아들이기 때문에 집이 습하지가 않습니다. 또한 편백에서 나오는 피토친으로 인해서 건강하게 삶이 되겠죠. 네. 보시면은 창은 케이씨씨 시스템 창으로 시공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천장에는 이렇게 거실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저쪽이 아트월입니다. 네, 대형 대리석으로다가 네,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보는 주방 모습입니다. 네, 천장 고야층으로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용 욕실도 크기가 상당해서 예, 샤워할 수 있게끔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네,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 안방엔 또 드레스룸이 다 되어 있습니다. 저기 안쪽에 보이는 게 드레스룸인데요. 안방 크기가 상당합니다. 예, 실평수가 삼십일 평이다 보니까 이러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 고야층으로서 이억 육천구백이면 괜찮은 가격 아니겠습니까? 삼동역 물빛공원을 끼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장점이죠. 네. 안방에도 보시면, 예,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이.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엘지 휘센걸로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방 드레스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예, 삼 종 그 슬라이더 문으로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죠. 안쪽에도 시스템 장이 예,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 들어가는 곳에도 요 짜투리에 남은 것을 또 우리 건축주분께서 네, 인테리어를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서 욕실 들어가는 공간도 <coughs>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서 네, 좋습니다. 보시면 안방에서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사 층 고야층으로서 형성되어 있고요. 분양가도 이억 육천구백에 실평수 삼십일 평 나온다는 것을 생각했을 때 충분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또한 물빛공원 앞이고 삼동역까지 또 도보로 가능한 거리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예, 전화 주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